뭐든 된다, 하나님으로 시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네 음절이죠. 태초에, 그리고 하나님이, 그리고 천지를, 그리고 창조하시니라. 네 음절인데 히브리 단어로는 열한 단어입니다. 근데 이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있습니까? 이거 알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죠. 태초가 언제죠? 하나님은 누구죠? 우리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천지는 뭘 말하는 겁니까? 그 영어 같은 데 보면 하늘들과 땅으로 돼 있거든요. Heavens and the earth 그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뭐죠? 창조는 뭐죠? 하나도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런 걸 뭐라 그러느냐? 선포적 언어 또는 고백적 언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볼 때 이게 과학 언어인 줄 알아요. 하도 그 진화론 난리치니까 창조과학회 이제 얻은 것도 많지만 창조과학회 때문에 우리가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성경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려고 그런다고. 이게 언어가 과학 언어가 아니거든요. 과학 언어라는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성경이 과학 언어가 아니라는 얘기는 허구다 그런 뜻도 아니고 신화다 그런 뜻도 아니고 사실인데 과학 언어는 증명이 가능해야 됩니다. 객관적 진리죠. 똑같은 실험을 반복해도 결과가 똑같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그걸 과학이라 그러잖아요. 그걸 증명이라 그러고. 근데 성경은 그런 언어가 아니라니까요. 증명하고 또 반복이 가능한 객관적인 것 그런 거 아닙니다. 왜요? 창조할 때 우리 있지도 않았는데 뭐 어떻게 증명을 해요? 하나님을, 하나님보다 작은 존재가 어떻게 하나님을 증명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이런 고백적 언어, 선, 선포적 언어는 우리 남녀지간에 사랑하잖아요. 진짜 사랑하죠? 사랑해 이런다고요. 근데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정말 살았다 하나 죽은 자. 그래, 사랑 따위는 없어 그런다고. 그러면서 열심히 사랑하는 두 사람한테 사랑을 증명해 그래요. 그 사랑을 증명할 필요가 뭐 있어요? 둘이 사랑하고 있는데. 그 네가 증명해라. 사랑 없다는 거를. 증명 못해요. 그러다 죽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고백적 언어고 선포적 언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고 잘 살고 있거든. 근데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사랑이 있다는 걸 증명하라. 그거 증명해서 뭐해? 증명할 수 있나? 사랑을 모르는 사람한테. 뭐라고 설명해도 이해를 못하죠. 사랑을 모르는 사람한테 사랑을 어떻게 설명을 해? 공기를 증명하라 하는 거 똑같죠. 숨 쉬고 살죠. 누리고 사는데 공기가 없다는 걸 증명해라. 네가 증명해라 그러면 공기 없다 그러면 죽겠지 뭐. 하나님 증명하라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고 동행하고 힘을 얻고 우리 잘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하나님 있는 거 증명하라 그러면 하나님 없다는 걸 네가 증명하라. 증명 못해요. 결국은 다 믿음과 믿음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고백적 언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뭐 창세기 일 장 읽으면서 잠깐만 창조과학적인 접근을 해서 뭐 이것저것 증거돼가지고 증명하려고 하는 거 아, 새벽에 그거 해서 뭐 하겠어요? 이게 고백적 언어입니다. 선포적 언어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선포를 중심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시작이라는 거예요. 모든 기원이 되신다. 오리진이 되신다. 기초가 되신다. 그거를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장 일 절 이 말씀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세 가지를 살피겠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 하나님이다. 시작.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다. 그리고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이 있다. 목적과 부르심이 있다. 세 가지 붙들고 살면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강력한 신앙이 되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될 것입니다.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시다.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우리 문법적으로 보면 부사죠. 천지를 목적어죠. 창조하시니라 동사죠. 이건 뭐 있으나 없으나 똑같잖아. 물론 주어와 목적어는 있어야겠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이게 주어, 목, 주어 동사. 동사를 빼버리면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뭐예요? 핵심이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다. 이걸 뭐라 그러죠? 제가 많이 쓰는 용어로는 하나님이 주어다. 이걸 신학에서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하나님의 주권 사상. 그죠? sovereignty. 하나님의 주권. 똑같은 겁니다. 이 칼빈주의 신학, 신학에서 되게 중요한 거죠. 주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어다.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시작이라는 거죠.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오늘 기도할 때도 모든 것의 시작을 하나님으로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인이에요. 시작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의 시작도 우리는 새벽 기도로 시작하죠. 만약에 새벽 기도가 없다 그러면 시작을 하나님 찾는 기도로 시작해야 돼요. 하루의 시작은. 왜요? 하나님이 시작이니까. 그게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의 시작을 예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개업 예배 그러잖아요. 사업의 시작도 예배로 시작하는 거. 요즘에 우리 기독교인들 가운데도 이런 거 유행하대. 결혼식을 뭐 주례 없이 하고 뭐 자기들끼리 뭐 쳐다보고 뭐 이상하게 하대. 저 안 불러준다고 제가 섭섭해서 하는 소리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 가정의 시작이 예배로 시작이 될 거 아니에요. 어디서 이상한 유행 따라가지고 그 집안 망하려고. 그죠? 크리스찬이라 그러면 적어도 우리 가정의 시작은 예배로 시작이 되는 거죠. 하나님으로 시작해야 되는 거라고. 이거는 양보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뭐 멋지고 안 멋지고 하는 그런 문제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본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자녀들 태어나면 제일 먼저 배우는 게 아빠 엄마 배우기 이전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 지금 아기 어린아이들이 있죠. 조금 전에 율동했던 형제 이제 애 내년 일월에 나올 건데 내가 두, 두, 두 달 지나고 난 다음에 가서 체크할 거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거 나와야 돼요.
두 달은 너무 빠른가? 예. 첫 번째 배우는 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거 배워야죠. 유태인들 그렇게 하잖아요. 뭐 애들 글자 이거부터 배운다 그러잖아. 뭐 이렇게 홈 파가지고 꿀 발라놓는다면서요. 꿀 핥아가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거, 이거부터 배운다고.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시작이다. 모든 시작하는 게 하나님이 되면은 안 될 게 없겠죠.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시작하십시오. 예배로 시작하십시오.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근데 인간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싫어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걸 싫어해서 만든 게 뭐냐? 그게 진화론이에요. 진화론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으로 시작한다는 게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마귀가 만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찰스 다윈의 책 제목이 뭔지 알아요? 종의 기원. Origin of Species. 그러니까 종의 기원이에요, 기원. 오리진이 하나님 아니라는 거죠. 우연이래, 우연. 진화래. 말도 안 되는 거죠. 진화론이 설명하지 못하는 게 뭔지 알아요? 시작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어디서 시작되느냐? 시작 설명 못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우리가 알고 있는 제일 거짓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빅뱅 이론이라는 거 들어봤죠? 빅뱅. 백삼십칠억 년 전에 빵 하고 우주가 터졌대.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우주가 퍼지기 시작했대. 나는 제일 웃긴 게 뭐냐면은 어떻게 백삼십칠 년이 나왔는지가 우-, 재밌고 어떻게 백삼십칠억 년. 근데 우주 역사 보면 백삼십칠억 년만 있어요. 더 먼 거리에 있, 있는 것도 많은 건데. 그러니까 이것도 마다, 말도 안 되는 거야. 폭발이 일어났다. 그걸 어떻게 알아, 그걸? 그리고 시간 안에 있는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재나? 또 하나 문제가 요즘에 양자역학이 나와가지고 이제는 알게 됐죠. 얽힘 현상 그래가지고 시공에 관계없이 영향을 주고받아 막. 양자역학 시간이 아니니까 그만할게요. 그러니까 이거 다 뻥이야, 뻥. 지금 한 백 년 동안 우리가 속은 거라고. 백 년 동안에 뭐 인간이 만든 거짓말 이런 거 만들어 놓고 그걸 과학이라고 믿고 이제까지 종에서 종으로 변화가 된 예를 찾아온 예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여기 나오잖아요. 종류대로 창조하셨다고. 종을 만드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찰스 다윈의 책 제목이 맞아. Origin of Species. 종의 기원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종과 종 사이에 넘어가는 길이 없다고. 근데 우린 그런 거를 뭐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그러니까 뭐 원숭이가 뭐 인간 되고 그런 거 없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딴 생각하지 말고 과학이라는 것은 과학적 언어가 있거든요. 그거는 증명 가능한 세계예요. 물리적인 세계니까. 그러니까 과학이 발전하는 거지. 그 언어고 이건 선포적 고백적 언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뭘 고백하면 돼요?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고백적인 삶을 살아야겠죠. 모든 것의 시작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들은 시작할 때, 밥 먹기 시작할 때도 기도부터 시작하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그렇죠? 결혼도 하나님으로부터, 일도 하나님으로부터, 하루도 한 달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풍성한 열매 거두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이거는요, 한 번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선언적, 영적 선언이에요. 우리 삶의 전 영역의 시작은 하나님이다. 이거 붙드시고 이 고백이 여러분 삶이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니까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내 삶의 주인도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죠. 모든 물질의 주인도 하나님. 모든 지위, 환경, 자연 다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자녀의 주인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돈의 주인 물론 하나님이죠. 배우자 하나님이죠. 그 잠깐 보세요. 하나님이 신실한 자에게 좋은 배우자 주신다 그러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주신 거지 이게 내, 내 게 아니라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우리 삶에서 중요한 그 적용이 되느냐 하면은 우린 보통 전국민적인 어려움을 겪었을 때는 아이엠에프, 그래서 십 년 전이죠. 천구백구십팔 년. 저는 저하고 우리 사모하고 그때 시드니에 있었어. 시드니에. 시드니에 그 집회 갔다가 사실 정확히 시드니 집회는 아니고 멜번 집회였어요. 멜번 갔다가 시드니에서 비행기 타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갈 때 제 기억에 한 백만 원쯤 바꿔갔나? 그래서 한 오십만 원쯤 썼어요. 그리고 올라올 때 공항에서 보니까 무슨 부총리가 나와가지고 우리나라 망했다 뭐 그런 거 발표하대. 시드니 공항에서. 그래서 내가 아이엠에프를 거기서 봤어요. 그래서 서울 도착해서 다시 돈을 환전을 했어. 그랬더니 백십만 원이 나왔어. 어, 다 받고 쓰고도 돈이 남았다니까요. 우리 반쯤 쓰고도 돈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그때가 한 팔백 원쯤 했던 때였어요. 근데 뭐 하루 만에 뭐 천오백 원 되고 이렇게 돼버리더라고. 그래서 뭐 이천 원 넘겠다 뭐 그런 시대가 왔다고요. 그래서 전국적인 충격을 받았죠. 그런데 실제로 사업하는 사람이 충격을 더 많이 받던 건 이천구 년이에요. 리먼 브라더스 사태라 그러죠. 뭐 미국의 서프라임 모기지. 그때부터 뭐 글로벌 유동성 위기, 그러니까 돈이 현찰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안 도는 거야. 지금도 이렇게 돈 많은 것 같이 보이지만 경제 위기 오면 갑자기 돈이 없어질 때가 있어. 돈이 많아 보이죠? 이거 다 가짜 돈이기 때문에, 신용으로 뻥튀기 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거품이 싹 사라지는 순간에 현찰이 없을 때가 있어.
또 목사가 별소리 다 하지만 현찰 좀 갖고 계세요. 이렇게 위기 때는 현찰이 중요할 수도 있어. 이천구 년이 보여준 진리야. 그죠? 그래서 이게 난리가 났는데 이 사업하시는 분 집사님이에요. 집사님인데 돈이 없으니까 은행 가죠. 참 은행은 묘해요. 돈이 없다 그러면 안 빌려줘요. 돈이 많다 그러면 좀 갖다 쓰라 그러고. 그거 어떻게 그런 데가 다 있어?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꼭 그래요. 돈 없다 그러면 안 빌려줘요. 아무도. 돈이 많은데 아 이틀이 뭐가 안 맞아. 그럼 빌려줘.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거짓말하게 되는 거지 사람이. 사람이 세상이 그래요. 근데 이분은 정직한 분이니까 은행 가가지고 뭐 얘기하는데 안 빌려주죠. 뭐 이천구 년 유동성 위기인데. 그래서 자기가 상처도 많이 받고 비참함도 있고 그때 이분이 고백이 이거예요. 사업하는 사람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 그러니까 뭐 압박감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이분이 힘들면 말씀부터 시작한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깨달은 게 뭐예요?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죠. 간단히 생각했대요. 하나님이 은행에도 주인이시지. 그래서 그때부터 노래 불렀대요. 이 은행도 주의 것, 저 은행도 주의 것, 사업의 모든 것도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그거 맞춰가지고 주의 것, 주의 것, 주의 것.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하다는 거예요. 낙심할 필요 없다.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하여튼 이렇게 돼가지고 결국은 은행에서 대출 받고 해서 위기를 넘겼대요. 하나님이 주인이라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또 길을 또 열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기를 넘겼는데 그 다음에 이분이 이천십 년, 십일 년부터 엄청나게 돈 벌었어요. 엄청나게 큰 부자 됐어요. 이유가 뭐예요? 위기 다음에는 경쟁업체가 다 망하잖아요. 경쟁업체 열 개였는데 하나, 두 개 남으니까 그 다음부터 엄청난 호황이 와요. 여러분 여러 번 경험하셨죠? 연세 드신 분들은. 그래, 위기 다음에 호황이야. 살아남으면. 살아남으면. 그래서 엄청나게 부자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또 우리는 기대하죠. 이제 얼마나 타락할까? 근데 이분은 내 삶의 주인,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공 이후에도 잊지 않는 거예요. 이거 내 돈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 아니라는 거예요. 부자 되고 난 다음에도 얼마나 겸손한지. 이전에도 부자였지만 엄청 부자가 됐거든. 방자하게 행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붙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거는 위기를 넘기는 힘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챔피언의 무게를 견디는 힘이기도 해요. 왕관을 이기는 힘이기도 한다고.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왕관 씌워주면 다 망해. 교만하고 오만방자해서. 근데 왕관의 무게를 이기는 힘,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보세요. 장로들 금관 씌워줬더니 금관을 벗었어. 보좌를 향해 던져버리잖아요. 모든 영광과 찬송을 아버지께, 하나님께. 이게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여기서 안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내 거다라고 살았던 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죠. 탕자 이놈 그거 뭐 이렇게 망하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이 내 거다. 아버지가 하나님이잖아요. 창조주 하나님을 부인해버리고 내 삶의 주인이 내 거야. 결과가 뭡니까? 짐승같이 돼버렸죠. 돼지 위에 들어가서 돼지 밥도 안 주잖아. 쥐엄 열매도. 그게 우리 모습이에요. 내 삶의 주인이 내 거다. 그러니까 볼 것도 없어. 그 돼지 삶이야, 돼지 삶. 그때 예수님이 너무 쉽게 표현해 주지 않아요? 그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이거 쉽게 표현한 게 뭐예요? 아버지가 너보다 먼저 계셔. 너무 쉽죠? 아버지가 너보다 먼저 계셔. 그게 주인이란 뜻 아니에요? 하나님 시작이고 주인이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그것도 심지어 어린애가 부르는 아빠라고 부르라고. 아빠, 아버지. 그러니까 예수님은 너무 쉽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난 이거 무릎을 쳐. 하나님이 아빠, 아버지야. 그러니까 아빠, 아버지니까 너보다 먼저 계셔. 하나님이 시작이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너는 아버지 없이 못 살아. 아빠, 아버지 없이 못 살아. 그 구원이 뭐예요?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가는 게 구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인이 내가 아니고 아버지시군요. 그러는 순간에 다 회복이 돼. 그게 구원이에요. 구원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 없는 구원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아버지 되십니다. 그럼 다 살아나게 돼 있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들 피곤하고 힘들게 사는 이유가 뭐냐? 내 삶의 주인이 나, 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맨날 결심하지. 더 열심히 살아야지. 더 노력해야지. 아, 힘을 내, 힘을 내. 내가 나에게 선물해주기. 카카오톡에도 내가 나에게 선물해주기 있대. 내가 써놔서 미친놈. 어떻게 자기가 자기한테 선물을 해? 그거 하지 말고 딴 사람한테 선물해. 저한테 선물해, 저한테. 그러면 여러분 살아나. 아니, 농담이야, 농담. 딴 사람한테 선물해, 딴 사람한테. 선물을 흘려보내는 거죠. 어떻게 나가, 내가 나한테 선물을 해. 그렇게 자기중심적인 인생을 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아버지 없다라는 것이 이게 망할 놈이에요. 세상에 아버지 없는 놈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없다고 말하는 놈이 있을 뿐이지. 그렇지 않아요? 아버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 주인이 계시는데 돌아가는 게 구원이라고. 시편 십사 편 일 절 보니까 어리석은 자, 이게 하나님 없는 자잖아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하나님 없다 그런 순간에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하나님 없다 그런 순간에 탕자 보세요. 아버지 떠나는 순간에 부패하잖아. 아버지 떠나는 순간에 하는 모든 행실이 다 가증해. 선을 행하는 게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행위 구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부패하지 말자, 또 뭐 가증하게 행하지 말자 결심 안 한 거 아니에요. 탕자가 했던 일이 뭐예요? 아버지께 돌아오니까 부패가 사라지죠. 잔치 벌어지고 회복되고 행실의 가증함이 사라지잖아요. 선함이 뭐예요? 끝이 좋잖아요. 끝이. 끝이 좋죠. 잔치 벌이고 구원받고 끝나잖아요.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하나님 나의 주인이시다. 이거 하나 회복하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시작하십시오. 하나님 나의 주인입니다. 이게 믿음의 출발이에요. 출발. 그리고 끝이라고 사실 이거면 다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모든 것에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이 있다예요. 피조물에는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이 있습니다. 이 태초에라는 게 원래 그 히브리 말로는 첫 번째 단어를 쓰잖아요. 베레시트라는 말은 들어봤죠. 베레시트. 베라는 게 영어로 하면 in이야, in. 안에. 레시트라는 게 이 변형이 돼서 그렇지 원래는 로시예요. 로시. 히브리 말로 로시가 이 머리거든. 머리, 대가리. 이 머리를 그래, 머리. 그러니까 태초에는 in 머리예요. In 머리. 머리 안에. 머리 안에. 그런 뜻이라고 베레시트. 그게 태초예요. 그래서 이 머리, 한 해의 머리 그런 걸 갖다가 이스라엘은 새해가 칠월 일일에 시작하는 거 알죠? 칠월 일일이 새해예요. 칠월 일일을 나팔절이라 그러잖아. 나팔절을 로시 하셰나라 그래요. 하셰나가 해, 해. 일 년, year, years, year. 일 년, 이 년 할 때 연. 연의 머리. 로시 하셰나. 그러니까 칠월 일일이 로시 하셰나 해의 머리. 그때 나팔 불어서 나팔절이라고 십 일 지날 때 대속죄일이 벌어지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초막절, 십오 일 날 초막절. 그게 칠월 달이거든. 새해가 칠월이야. 로시, 머리라고 머리. 근데 in 머리, 레시트, 벳, 레시트. 그래서 베레시트 그러잖아. 베레시트. 그게 시간 개념만은 아니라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이걸 설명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 머리에서 출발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해요. 이 태초에는 시간 개념만이 아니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머리에서 시작됐다예요. 시간도 만드시고 공간도 만드시고. 내가 볼 때 이게 양자역학으로 보면 이게 훨씬 더 맞는 해석 같아. 모든 게 하나님 머리에서 시작됐다. 그러니까 모든 생각의 출발이 하나님이다. 근데 하나님 우리 피조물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생각의 결과 아니에요. 우리 볼펜 왜 만들어요? 쓰려고 만들고. 마이크 왜 만들어요? 이렇게 소리 증폭시키려고. 그러니까 만든 사람의 목적과 뜻이 있죠. 그러니까 피조물에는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다는 거예요. 부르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거 깨달아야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에게 놓고 보라고요. 하나님 나 왜 만드셨나? 예수 믿든 안 받든 다 그거 묻던데 내가 왜 태어났나? 내 목적이 뭔가, 뜻이 뭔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 나의 부르심, 그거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잘 사는 길이 뭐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노트북이 있는데 노트북을 발판으로 삼는다 그러면 그 잘못 쓰는 거지. 노트북 열어가지고 뭐 입력을 하든지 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잘 사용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대로 사는 게 제일 잘 사는 거죠. 그 목적대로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일단은 내가 주인이 돼서 뭘 했던 것들을 좀 내려놓는 게 필요해. 그래서 설치지 말고 그냥 예배 잘 드리고 기도하고 선교하고, 예배, 기도, 선교 기초를 잘하는 게 필요해요. 그냥 제발 뭘 하려고 그러지 말고. 내가 볼 때 안타까운 성도도 있어. 아, 되지도 않은 주제에 자꾸만 맨날 뭘 결심을 해. 저한테도 맨날 뭘 보내. 뭐 목사님 내가 이제 뭐 맘 잡았어요. 뭐 할래요? 뭐 할래요? 너는 그냥 갈아서 죽어야 돼. 내가 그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것도 안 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해야 돼. 제가 옛날에 저기 그 캘리포니아 북쪽 가면 그 샌프란시스코에서 내려오면 거기 옐로스톤이라고 있다고, 국립공원. 그리고 엘에이 쪽에서 올라갈 때는 그 메타세카이어 숲이 있어요. 거기 엄청나게 뭐 삼, 사천 년 된 나무도 있고. 저 등산을 좋아해서 옐로스톤도 많이 가고 메타세카이어 거기도 많이 갔다고. 가면은요, 갈 때마다 산불이 일어날 때가 있어. 근데 안 꺼. 그러니까 놔두면은 비가 오든지 어떻게든 꺼져. 요즘에도 산불 많잖아요. 근데 절대 손 안 대. 근데 제가 메타세카이어 그 숲 갔을 때 불난 지 삼십 년쯤 됐대. 울창하게 번성돼 있더라. 탄 자국도 있고 그래요. 근데 거기에 새로운 생명이 돋아나. 저는 그때 느꼈던 게 그거예요. 아, 인간이 손대면 다 망하는구나. 손대지 않으니까 더 울창해지고 균형 잡히고 최고의 시대. 그거 깨달은 거예요. 옐로스톤도 마찬가지고 메타스카이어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인간이 만든 건 다 녹슬고 없어요. 자동차 멋지죠? 삼십 년 된 자동차 가봐요. 아유, 저 한심해. 뭐 사십 년쯤 된다. 옛날 포니 한번 보셨어요? 그 방, 포니 박물관 가보니까 어, 이런 걸 옛날에 좋다고 탔나? 인간이 만든 거는 다 쓰레기예요. 그죠? 지금 좋다 그러는 뭐 있나? 뭐 텔레비전. 저 삼십 년만 지나봐. 아, 이게 뭐지 이거? 근데 하나님의 것은요, 놔두면 좋아져요. 일단 우리가 깨달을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뭘 하려고 그러지 말고 우리 죄인이잖아요. 그냥 예배 잘 드리시고 기도하고 일단 놔야 돼. 그럼 복원이 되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부르심이 있어요. 그 부르심에 한 가지 한 가지씩 철저하게 순종해 나가기 시작해보라고. 그럼 다시 일어나요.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금방 일으키지 않느냐 하면은 너무 의지가 강해서 그래. 결심이 강해서. 내가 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돼지우리까지 내려가야 돼요. 그리고 쥐엄 열매도 주는 자가 없어야 돼. nothing이 돼야 된다고. 그게 다 불타 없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뜻이 있죠.
아, 내게는 아버지가 있지. 상상하는 거예요. 아, 아버지 집에는 품꾼들도 잘 먹지. 뭐부터 해요? 뭘 잘 성공하겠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버지께 돌아가자. 그때부터 나를 부르신 목적이 아들이었구나. 내가. 내가 이렇게 사는 존재가 아니었구나. 아버지가 주신 금가락지, 송아지 먹는 그런 존재구나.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아들답게 사는 겁니다. 그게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에요. 여러분 엉뚱한 짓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이 세 가지 꼭 붙드는 승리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의 시작도 창세기 일 장 일 절이고 여러분 모든 슬럼프의 시작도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에요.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입니다. 뭐든 됩니다. 모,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 뭐 없다고 자꾸 그러지 말아요. 주인에게 구해요. 하나님 뭐 건물도 없습니다. 뭐 집도 없습니다. 뭐 살 곳도 먹을 것도 없습니다. 주인에게 구하면 주인이 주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주인이 나를 만드셨잖아요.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이 뭡니까? 그거 깨닫고 일단 다 무너져야 돼. 뜻과 부르심에 하나하나 순종하는 모습으로 서면은 여러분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일어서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그런 승리를 맛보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빈 그릇 찬양하겠습니다.